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이 아, 저는 정말 빠르게 갔어요.
저도 진짜 빠르게 갔어요. 벌써 한 살을 더 먹는 시간이 코앞에 다가왔다니 믿을 수가 없네요.
으, 새해를 너무 축하드리면서 솔직히 말하면은 이렇게 또 새해가 왔을 때 한편 날로 먹는 거거든요.
<laughs> 음.
구독자 여러분께 새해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이천이십삼 년.
아, 잠깐, 그리고 그거 아세요? 저희 엄마 생신이 일월 일일이에요. 환갑이세요, 그리고.
아, 댓글로도 환갑 축하 많이 부탁.
<gasps> 엄마, 생일 축하해!
어땠던 것 같아요? 한 일 년에 돌아보면.
와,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무래도 우리 뉴스안하니가 실버 버튼을 받은 해잖아요.
아, 진짜.
아나운서 클럽 그 시상식에서 뉴스안하니가 또 장기범상을 받았잖아요.
네.
아무리 방송 생활을 한다고 하더라도 상 하나 받기도 어렵지 않나?
그렇죠.
라는 생각을 했는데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멋진 상, 상금도 조금 받았답니다.
Oh yeah.
이걸 받을 수 있었던 건 다 뉴스안하니 덕분이 아닌가.
타사에도 이런 디지털 쪽에 또 우리가 하나의 좋은 모델이 됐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이게 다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고.
어.
그러면은 그거 뽑아보자.
뭐?
이천이십삼 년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
전 당연히 제 브이로그죠. <laughs>
처음에 어 저는 유튜브 싫어요 이랬던 사람이거든요.
맞아.
스포츠 뉴스 대 유튜브.
어, 전 둘 다 좋네요. 이거 나는 거짓말은 못하겠다, 야.
그렇죠, 이거. 그렇죠, 이거 저는 제주도 워케이션.
그 영상이 좋았던 게 아니라 체험이 좋았던 거 아닌가요?
아니죠. 이게 다 뉴스안하니 덕분에 제주도에서 또 이렇게 협력을 해줘서 할 수 있었던 거고, 아나운서들의 전 직장 조회수도 잘 나왔고 저연차 위주로 좀 저희가 출연을 했었는데 차장, 부장급 선배님들도 이 세계에 조금씩 이렇게 스며들게 하는 교두보가 되지 않았나.
아, 맞아. 어, 어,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많은 아나운서들이 골고루 좀 소개가 될 수 있는 한 해를 만들고 싶습니다.
화이팅!
내년 바람.
내년에는 제가 유튜브를 일 년 동안 이렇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좋아요, 뭐 하나 뭐죠?
알람 설정.
알람 설정 해주세요.
네.
뉴스안하니는 제 코너가 하나 생기거든요.
어.
코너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알림 설정, 구독해주세요.
저희가 이제 신입사원이 아니거든요. 지금까지 시즌 삼 점 오가 요즘 신입사원이었잖아요.
아, 아, 전 또 누가 새로 들어오는 줄 알았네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동생이 태어난 줄.
아, 그렇죠. 사실 내년에 큰 이벤트가 많지 않아요. 근데 가장 굵직한 게 하나 있죠.
파리 올림픽이 있습니다.
파리올림픽이 있습니다. 빅 이벤트 콘텐츠가 그렇게 잘 되지 않았었거든요.
어...
우리 정말 고생 많이 하잖아요. 그게 좀 잘 터졌으면 좋겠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뉴스안하니를 여름까지 잘 키워서 파리에서 제작 지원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 그래 제주도도 갔는데.
제주도도 갔는데 파리를 왜 못 가요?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뭐야?
호스트 김대호도 찾아야 하는데 제가 김대호 상을 받긴 했지만 우리 노예, 아니 노예가 아니라 노비구나.
노, 노예랑 노비는 어감이 살짝 달라요.
<laughs> 휘준 선배가 뭔가 한번 터지지 않을까 작은 예언을 해보면서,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신년에 바라는 거 모두 다 이루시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음. 네, 새해에도 저희 뉴스안하니 그리고 저 박소영, 정영한 많이 사랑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짱!
진단부터 해봐. 뉴스안하니의 상태와 문제점.
순탄하게 돌아가는 궤도에 들어온 느낌인데 평균 기대 조회수가 좀 높아지긴 했어요.
선배님 먼저 얘기하시면 제가 물어보겠어요.
이왕이면 구독자를 많이 좀 늘려가지고 뭐 골드까지는 아니라도 한 오십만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우리 지금 십 몇만이죠?
지금 십삼만.
십삼만 구천.
십삼만?
제이의 김대호를 발굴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저도 이게 전 그,
너야.
아, 저요? 아,
전
<laughs>
저는 저까지는.
김준상이 되지 않을까.
어.
저는 뭐 아니야, 이 둘 중에 하나일 것 같긴 해요.
저요?
여기서 좀만 한 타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뭘 할까요, 그럼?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다음 시즌에 또 뭔가를 하려 할 예정.
음.
아, 아영 기자랑 휘준도 많이 올라왔잖아. 디벨로퍼 생각은 없어요?
많죠.
내년에 부부가 뭔가 예능의 패널로 나와 있는 모습이 저는 뭔가 그려졌어요.
부담이 있어요, 약간.
어떤 부담이 있어?
뭔가 더 해야 될 것 같은 부담이 생겼어. 지금 뉴스안하니 지금 요청도 안 하는데 막 집에서 찍고 있어요.
저는 그냥 준상 선배의 새로운 면을 많이 보게 됐다?
약간 꽂혔네.
네, 꽂혔어요. 성공한 것 같아요, 준상 선배.
음.
그럼 새해 김준상 특집을 좀 해야겠네.
그러니까 준상 선배는 그건 것 같아요. 진짜 잘 되거나 진짜 안 되거나.
근데 준상 선배가 그 사춘기 할 때 저랑 지민 선배한테 화가 진짜 많이 났었대요.
준상 선배 팬티 보인다.
솔직히 진짜 짜증났어, 니네 둘 다 막 이랬는데 반응이 그게 너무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다고 갑자기. 그래서 준상 선배가 하고 싶은 거를 못하게 하고 싫어하는 걸 시키면 준상 선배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지.
이렇게 연말 시상식을 하니까 좀 재밌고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매년 해도 될 것 같아요.
게스트들도 막 모아가지고 예.
축하 무대도 하고.
구독자들도 초대해가지고.
설문을 앞으로는 구독자한테 한번.
그것도 좋아요.
오, 좋네요.
오,
오, 이천이십사 년에 스케일을 키워서.
초대도 하고
예.
네.
보여줄 게 있어야겠네. 사람들을 모셨으면.
그러네.
근데 생각나는 게 뭐 김정현 피아노 이런 거밖에 없잖아.
<laughs>